하지만 저는 실망합니다. 질풍참으로 4명을 연속으로 죽였어요. 자, 보시면
자, 일단
자, 여기서 메카 한번 터트리고.
한 방. 용검 한 방 극구창.
와!
우와!
4명, 5명, 6명.
우와! 6명. Oh my god.
와.
아니 그동안 오.
용검 뽑고 질포 첫 번째 라운드 정말 분위기 중요하거든요.
네, 녹스 선수의 킬 능력이 어마어마하게 하는데 궁이 많이 빠졌습니다, 프랑스. 녹스 좋고요.
성난 군안.
와.
아! 플라워!
플라워.
위치 잡는 거 플라워 대박이에요.
끝났죠, 이러면.
사실상 3kill이죠, 플라워.
이러면 이번 세트는 끝났다고 봐야 되는 상황이 거의 다 왔습니다.
네, 메르시한테 받았기 때문에 이거 잡히지 않고요.
왼펀치, 원펀치.
가져왔죠.
이 거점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최대한 빨리 정리를 해야 됩니다. 이 오아시스라는 게 비비기 정말 좋은 맵이라서.
네.
와, 와, 따라와요.
어이 뭐죠, 많은 뭐예요?
우와. 야, 요 뒤에서 엎어요.
잡아요. 잡아. 메르시 막타.
아니,
메르시 하늘 나는 파라를 원시의 분노로 따라뜨렸어요.
아,
그 뒤에서 앞으로 밀었어요.
류제홍 메르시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포화 속에.
네.
자, 그러면서 류제홍이 죽었고, 하지만 플라워를 살려주면서 갔어요.
메르시를 잡아내고 싶은 것 같습니다만 메르시가 안 잡혀요.
일단 LKM 다시 살았죠.
소리 한번 들어갔죠.
준바 선수 잡히고요. 이거 LKM 선수 파라 왜 이렇게 잘하죠?
LK 오늘 파라 완전 좋아요.
와, AKM 선수가 기존의 로그에서 활동을 할 때에도 상당히 이 파라를 좀 많이 다뤄내긴 했었는데.
네.
자, 그리고 순의 오늘 컨디션 좋습니다.
자, 네, 정원에서 다시 한번 파라 대 파라 똑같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잘하면 되는 거거든요. 자, 서로 똑같아요. 루시우 메르시 똑같습니다.
이걸 그렇죠. 새별비 선수가 순 선수의 이런
야,
와,
캐리력을
포커싱!
저 포커싱 뭐예요 지금?
와, 아니 이거 프랑스 대표팀의 포커싱 장난 아닌데요?
와, 너무 매서워요. 매섭습니다.
네,
자, 그리고 토비 선수도 잡혀요. 곧 있으면 이거 조심해야 돼요.
그렇죠. 서로 계속 한 명씩 한 명씩 서로 바꿔주고 있는 그런 분위기인데요.
자, 토비 선수 잘 살았고요. 아, 잡혔어요.
네, 하지만 트레이서가 프리 딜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첫 번째 거점 자체는 프랑스가 가져가겠는데요?
가져가겠는데요. 이거 위기인데요.
와, 매섭습니다. 프랑스.
됐죠?
서로 간에 부착.
와, 새별비는 여기서 녹스를.
네, 녹스 잡았어요.
디바한테 붙였습니다만 녹스가 잡혔고요. 하지만 메카닉 피를 못한 오히려 준바 선수가 잡히고,
아, 근데 녹스 선수 부활, 그리고 새별 선수가 니코 잡았고요.
와, 서로 트레이서가 게임을 터트려주고 있는데요.
자, 근데 지금 파라 싸움 이겼어요. 플라워 선수가 파라 잡았습니다.
이러면 빠르게 뺏어낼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겠죠?
좋습니다.
네, 원시분노 쓰면서 최대한 버티겠다라는 생각.
좋습니다.
마노도
그렇죠? 하지만 녹스도 원시의 분노까지 남아있습니다.
와, 손 떨어지고 마노
아, 마노.
바로!
근데 녹스도 원시분노.
양팀 다 원시의 분노로 지금 하드 캐리하고 있는 상황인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면 시간을 버는 거는 프랑스란 말이죠.
그렇죠. 자, 포화로 원시의 분노를 쓰.
완료시켰고요.
자, 플라워 한 방.
자, 원거리를 노려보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안 되고 있고 어차피 이번 싸움은 이겨낼 수 있을 것.
자, 아! 너무 각을 보다 본인이 죽었어요.
이게, 아, 물론 디바공으로 저희가 잡아내긴 했지만, 와, LKM 선수 에어샷이
네. 그리고 녹스가 또 왔어요.
네, 오래 버티는데요.
계속 죽이고 있긴 한데.
지금 보시면은 이것도 부활, 예.
자, 윈즈 잡아냈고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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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엄청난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거점 쪽.
마노 체력 별로 없고요. AKM 맹수처럼 노리고
자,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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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있습니다. 자, 메르시.
아, 체력 관리가 잘 안 됐어요.
AKM.
소리방벽 늦었습니다.
소리방벽.
뭐 오늘 맥크리처럼 맞추고 있어요. 계속 힐해주고 있고요.
에어샷 노려주고 있습니다만은 오히려
아니,
하지만 아직 모릅니다. 준바 메카 리필 있고요. 마노가 원시분노를 채워야 됩니다.
메카리필 탑승까지 해야 됩니다.
어! 자, 준바가 탔나요?
오! 준바가 메르시를
준바 탔나요? 일단 세 명 탔어요, 탔어요.
탔어요, 탔어요, 탔어요.
준바 선수 버텨줘야 돼요. 메르시 왔어요.
그렇죠. 이거 버텨야 됩니다.
부활해, 부활해, 부활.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자, 세명 선수
류제홍 부활.
안 잡혀야 됩니다.
부활했고요.
아, 메르시 류르시 살았죠.
좋았어, 좋았어요. 준바 선수 잡히긴 했지만 플라워.
가져갔어요. 이거 가져갑니다.
이러면 가져왔습니다.
가져갔어요.
대한민국!
하고 있죠?
오, 울렸어요?
오. 자, 녹스 좋아요 고수.
와, 이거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어허.
약간 위치를 잡지를 못했는데요.
쉽게 당했죠?
그러니까 이게 류제홍 선수가 체력 관리가 안 돼서 그걸 힐을 해주려고
네, 녹스 선수가 네. 자, 이런 상황이 나올지 플라워를 튕겨내게 빠졌고, 아우, 섬광.
와! 피하고 용검 다 피하고!
다 피했어요.
와!
섬광 예측하고 측면으로 피했어요.
이거 진짜
네, 이게 좀 위험할 수 그러면 네, 나이스 발키리였네요.
어려움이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예.
예, 윈스턴을 살려주면서 버텨낼 수 있는 상황.
네, 아예 여기서 시간을 끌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사용을 했던 것으로 보이고 안 잡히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톱이 잡혔어요.
자, 잡혔고 원시분노.
그리고 녹스.
아, 힐러 전멸.
이러면 위기.
여기도 탱커가 미쳐 날뛰는데요?
그리고 오늘 녹스가 좋아요.
녹두 선수의 오늘 윈스턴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날아다니고 있고요. 언코 잡았어요. 이러면 유지력에서 한 번 더 힐을 분발하고요.
네, 우리 메르시는 곧 나오거든요.
계속 새별비 줌바, 새별비 줌바.
와, 4초, 4초, 4초예요.
오늘 3명 죽으면 2명 정도는 데려가면서, 그렇죠.
했는데요.
지금 1분 정도밖에 없는데 메카 바로 깼고요.
빨리 밀어도 네. 초월, 초월.
초월.
자, 초월 쓰면서 펄스폭탄 피해주고 들어가고 있습니다만 이거 녹 선수가 오리사예요.
자, 어딘가에 순이 있겠지라는 생각을 또다시 화물 건드리고 있어요.
좋아요. 와, 새별비 트랩 발킬!
아하! 그리고 순까지!
거기다 수까지! 와!
아니
이게 정말 좋은 게 지금 엉코 선수가 발키리가 뻘발키리가 됐어요.
리스폰 뽑아야죠. 그렇죠.
이부착은 대체 이거 중력 자탄이 있던 것도 아닌데 이 3인 펄스
어떻게?
와.
그러면서 토비 선수가 이거 발키리까지만 견뎌내면 되는 겁니다.
모아낼 수 있죠.
네.
모아낼 수 있죠. 자, 여기서 안쪽에
여기서 어떤 한 방에 전멸 들어가서 펄스까지
와, 에이가
AKM이
다 데려갔어요.
죽이는 타이어. AKM 죽이는 타이어가 됐어요.
자, 하지만 여기서
자, 시간 남기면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요.
네, 시간은 아직 꽤 남았어요.
조금 더 봐요. 조금 더.
꽤 남았어요.
아, 근데 1분은 지났거든요. 지금 50초대.
와, 정리.
아하! 이거 밀겠는데요?
자.
자, 순.
자, 아, 플라워 잡혔고 부활이 지금 화제에서 하지만 발키리 쓰면서 더 해보겠다라는 생각으로.
침착하게 해야 됐으면 좋겠는데.
그렇죠. 녹스의 체력 아직까지 말하는 섬광탄은 맞았지만 녹스가 버티고 있습니다. 자, 녹스를 잡아야 되는데 녹스 잡았고
네. 자, 이거 제거돼요. 제거됩니다. 언코 선수도 이미
옆에
이러면
잡아냈고
류제홍 프리 딜.
밀었다고 볼 수 있죠.
밀었어요.
아, 좋아요.
정답을 내려야 됩니다.
자, 힐 밴 들어왔어요.
힐 밴.
류제홍 체력이 이렇게.
자, 한 번에 웃으면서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부활 있어요. 메카파괴, 니코까지, AK까지 한 번에.
그래도 녹스.
어허.
잠깐만. 아니, 녹스가 트리플.
네. 하지만 그래도 뭐,
하지만 플라워 마무리 괜찮아요. 이거 다 잡을 수 있죠.
다행이네요.
예, 왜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공게이지 다 채워버리는 뭐 이런 상황이 됐다.
네.
아니, 녹스 선수가 지금 잠시만요.
녹스가 변수예요. 용검, AK, 아, 1고, 이거
자, 용감이 해줘야 돼요. 용감! 플라워!
됐어요.
잘 가요.
마무리 너무 좋아요.
안녕.
하지만 원시의 분노와 탱커 둘, 자폭으로
디바고 줌바고 줌바고.
자, 더 봐야 돼요.
아, 잡았어요.
더 봐야 돼요.
줌바가 이걸.
더 봐야 됩니다.
자, 마노 아직 거기 있어요. 원시의 분노.
언코가 살아있기 때문에 조금 더 봐야 돼요.
원시의 분노 준바 둘 다 잡고 있어요. 다 잡고 있어요.
저 아니
언코가 안 잡혔어요. 마노 원시의 분노
아, 굴복했어요.
갈 수가 없어요.
아, 이거 좀 아니었는데요.
메르시를 잡으러 갈 수가 없어요. 제발 왔어요.
자, 마노가 올 때까지 버텨야 됩니다.
제발 왔어요. 아니 순서수 왜 이렇게 버티는 거예요?
우와, 이거 순 오늘 날아다니고 있는 그런 수비. 자, 준바 엉커 잡고 플라워 뛰어왔고요.
안돼 안돼.
마노가 올 때까지.
플라워.
마노 왔어요.
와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자, 돌아와서 마노 선수 원시의 분노 발동됐고요.
자, 거의 다 왔죠. 마노 왔어요. 마노 왔어요.
류제홍 솔저
류제홍 솔저 왔어요. 됐어. 이거 됐어. 이거 됐어. 이거는 이거는 자, 이거 마지막 조심.
밀었어요 밀었어요 밀었어요. 디바고 디바고 디바 조심해요. 야!
됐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밀었어요.
와!
승리.
대한민국.
야 그냥 볼링에서 스트라이크 느낌 나죠.
와. 네.
하지만 이거 돌아왔어요.
그렇죠. 하지만 문제는 순.
이거 거점 밟으면 진영 무너질 수 있거든요.
또 순이 이런 걸 굉장히 잘하잖아요.
네, 이거 새별비가 대인마크 해주러 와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거점 왔죠?
네, 좋았어 왔어.
어허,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어요.
좋아요.
오, 오.
못 먹었어요. 이거 새별비 선수가 먹었죠?
예. 자, 이거를 실패까지 가지 못하게 막으려는 그런 모습의 새별비.
숨어있다가 기다리고 있죠.
오, 위에서 아래로.
야, 와!
우와, 새별비!
야, 새별비.
이런 게 바로 슈퍼 플레이.
아우 제대로 된 서열 정리였어요.
그런 판단을 하고 오리사를 무력화시킨다거나 뭐 이런 판단 아니면 그냥 거점에 빨리 들어오는 돌진 조합 이런 게 낫겠죠.
네. 사실 니코 선수가 한국에서 에이펙스에서 경기할 때 보면 용검이 좀 아쉬웠었던 자, 이런 선수였었는데, 자, 오늘은 어떤 모습 보여줄지 그동안에 연습한 플레이가 나와야겠죠.
자, 이거 플라워 선수 잡혔고 그 뒤에서 부활.
오, 류제홍!
아, 류제홍.
완벽하게 들어올 거 알고 있었다는 듯한 움직임.
통해서 좀 이득을 봐야 되는 그런 조합이에요. 자,
네, 방벽을 터뜨리겠다라고 보입니다만 방벽 부수는데요.
아, 좋아요.
아까 초강증폭기의 발키리까지 좀 사용이 됐던 그런 상황으로 보이는 데다가 니코 선수 용검은 안 썼네요.
오!
아, 깔끔해요.
자, 시간 많이 끌어냅니다.
오늘 궁도 아끼면서 계속되는 갈고리.
꼼짝마.
부활 빠지는 거 확인됐고요.
오, 준바 오늘 너무 좋은 훅 56%.
갈고리 50% no death예요.
자, 그렇죠? 한 번도 죽지 않았고요. 준바 끌어오고, 예, 60%
파라가 뒤쪽으로 돌아가는 거 확인됐고.
야, 준바.
이상으로. 오늘 준바.
이러면 원시의 분노 바로 되거든요?
자, 원시의 분노 떨어도 녹스 그냥 도망갈 수밖에 없었어요.
네. 자, 마노도 다시 민즈. 상대방 부활도 쓸 수 없는 상황.
네, 포화. 하지만 포화 더블. 근데 토비가 죽었다는 거.
자, 겐지공 소리.
아호!
잡았어요.
야, 이러면 다시 숨 돌리고요. 체력 올리고. 아니, 오늘 준발 새별비.
세벨비와 준바와 지금 류제홍 선수 살아있거든요?
와, 이거.
특히 류제홍의 맥클리에 이제 자, 여기 다시 한번 갈고리 주세요.
이거 류제홍 구해주러 가야 돼요. 잡혔고 결국 잡혔고.
아클리?
오.
교체결핵이 오, 준바 오늘 중생 경기하는데요?
준바. 디바. 아니, 원시 분노 와요. 잠깐만요. 이게 안 죽어요?
우와!
안 죽었어요. 포커싱까지 들어가지 않았었고 하지만 AKM 쫓아내버립니다.
이건 살았습니다. 자, 마노 다시 한번.
와! 자, 플라워 선수 잡혔지만 역시 준바!
또 준바가.
메카도 깨고 윈스턴도 잡아버립니다.
안쪽에서 오히려 AKM 선수가 없는 타이밍에 완벽하게 좀 잡아내고 있고.
네. 그래도 이 프랑스가 궁을 좀 남겨놓긴 했어요.
그렇죠.
와, 플라워.
와, 지금 입구에서 잘 못 나가고 있네요.
네.
네, 순 선수 펄스도 안 들어갔어요.
네, 다시 한번 밀고 들어가야 되는데 계속해서 난전을 펼치고 오호!
와! 야, 준바, 더블 킬. 네, 시간이 되나요?
하게 프랑스겠죠?
밀려요.
자, 순 선수 한번 비벼줬고요.
녹스 선수 비빕니다. 네.
힐러 다 물렸어요. 엉커 잡았죠.
자,
그렇죠.
자, 플라워가 AKM 궁 썼는데 바로
어?
야,
잡았고
야,
완벽하게 밀어내는데요. 이거 뭐.
이거는
수면총 역시 류제홍.
네.
이거 그냥 뭐 전원 처치인데요.
네.
나노 강화제 원시의 분노만 쓰고 확실하게 공배분에서 밀어냈습니다.
지금 네, 역시
분위기 완전 왔습니다.
맞도우로 상대를 해주는 게 오히려 정말 속이 좀 편할 수가 있겠죠.
맞도. 네.
그렇죠. 위도우 대 위도우전을 통해서 서열 정리하겠다는 생각인데
와,
와, 메르시를 또 잘랐어요.
새별비! 와, 다시 포텐 터뜨린 새별비!
이거예요. AKM이 솔저나 맥크리가 빠지면 그 다음에 새별비의 무대가 됩니다.
네.
그렇죠.
새별비 트레이서를 못 잡거든요.
아니, 니코는 메카 터지기 바빠요.
와,
자, 위도우 76까지 나오면서
와, 위도우 76.
넓은 맵에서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이 맵도 다 보고 있고요.
이것이 바로 적외선 투시의 위력이죠.
부착.
우와, 최신 기술!
야, 이거 디바한테도 데미지가 들어간 걸로
봐도 봐도 반하겠어요.
네.
보였거든요.
네.
씁니다.
네, 자, 그래도 한 명 숫자가 조금 부족할 때 빨리 치고 나와야 되는 프랑스인데, 자, 궁이 없어서 말씀하신 대로 대위기. 자, 류제홍.
와우.
와우.
자, 이거 니코 또 터졌어요.
모아석이 너무 좋아요.
아, 전설
야!
야, 이렇게 되면 한 턴 더 버려야 돼요, 프랑스팀.
조준경 메카 터트리고 전설 조준경 제대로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기다렸다가 다시 보기.
아, 기다렸다가 하이라이트.
네. <laughs> 예, 기다렸다 다시 보기.
<laughs> 네.
저건 잠시 후에 보죠, 뭐. 이게 중요했으니까요.
야, 완벽하게 메카 파괴시키고 지려가는 건 좋았었고, 정말 초월이 그냥 빠졌다라는 거.
그렇죠? 자, 준바의 자폭이 차고 있긴 한데 그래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밀고 있어요.
네. 윈즈를 잡으려고 해서 이거 그냥 굴려요?
자, 사랑하는 어허!
아, 이거 원시분도 안 썼으면 죽는 거였는데.
자, 류제홍 제네타로 빠르게 다가오고 있는 그런 모습.
네.
전설 조준경.
AKM 프리딜, AKM 프리딜이 중요한 거거든요. 맥크리 살려내고 발키리 상태입니다. 와! 세벨피 정리 한탄창으로 보내버렸고,
와, 새별비!
그렇죠. 원시분으로 또 비비고 있었던 마노까지 플라워
와!
플라워
손정리.
플라워
새별비!
AKM은 살아났기 때문에 다시 한번 견제를 좀 가져야 되는 상황입니다.
야, 토비 선수 역시 메르시를 좀 오래 해주면서 적응하고 있는 그런 모습 확실하게 좀 보여주고 있고요.
네. 발키리 정말 사용이 좋죠, 지금. 자, 이렇게 되면 마지막이에요.
여기서 저지선 생기면은 사실상 완막 가능해져요.
네, 새별비 훌륭한 플레이.
막았어요.
그래서 앞에서 덮치러 나갔던 건데 그걸 잘 받아쳤습니다, 프랑스팀.
자, 근데 시간 자체는 대한민국에 굉장히 유리한 상황. 초월 빼고 오히려 AKM 잡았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공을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발키리
자, 근데 지금 메르시 잡혔어요.
너무 많이 빼는 건 위험할 수 있어요, 대한민국.
서로 없어요. 서로.
언코도
우리도 잡았어요, 메르시.
자, 녹스 원시의 분노가 있긴 하고요.
니코 선수 왜 이렇게 무섭죠?
부착!
어허!
아, 원시분도 못 썼고요.
부착 데미지 굉장히 많이 들어갔고, 하지만 AKM의 대포알 전술 준경.
네. 그렇죠. 계속해서 영혼의 전쟁이 여기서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모든 기술을 양팀이 퍼붓고 있습니다.
어? 이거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공격 유리한데요?
와, 이거 진짜
네. 자, 궁도 두 개나 있습니다. 공격 측. 와, 니코!
와, 이거
부착.
펄스까지.
아니, 이거
템포가
리스폰 뭐예요, 리스폰.
너무 토너먼트예요. 지금 너무 한 명씩 네,
잘리고 있어요.
이거 안 막아내면 시간을 다시 받습니다.
리스폰이 꼬이고 있거든요.
예, 저 민지의 제나타까지 있기 때문에 마노의 버티기가 어느 정도가 되느냐가 관건이겠는데요. 자, 마노.
자, 마노 원시의 분노까지 가지고 있고 녹수도 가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데 발키리 타이밍은 서로 비슷하고 플라워 리퍼.
자, 지금 디바 궁이 없거든요.
그렇죠. 자, 리퍼, 니코의 자폭!
안 죽었어요.
와, 자체는 데미지 들어가지 않았었고
안 죽었어요.
네.
발키리는 엉코가 먼저 토비도 왔죠.
그렇습니다.
램프 살리고
토비, 오, 토비 잘 도망갔어요.
리퍼 디바가 완전. 자, 일단 메르시 서로 부활.
네.
네, 자, 원시분으로 비비면서 리퍼가,
마노 선수가 뒷라인에 있는 AKM을 또 물어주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게다가 리퍼가 프리 딜을 넣을 수 있는 상황이
초월
초월
됐습니다.
좋아요. 초월 좋아요.
양쪽 다 초월, 양쪽 다 초월.
서로 초월 이렇게 되면
양초월 펄스 조심해야 돼요.
자폭, 준바 자폭.
펄스.
터졌고요.
하지만 이거 방벽이 어느 정도 상쇄를 시켜줬기 때문에 큰 데미지 안 들어갔었고요.
죽음의 꽃.
죽음의 꽃, 죽음의 꽃,
자, 여기서 죽음의 꽃
아, 죽음의 꽃!
맞기 직전, 맞기 직전.
자, 결승전 진출이 얼마 남지
아, 이거 가네요.
결승전 진출이
결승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확정이
가네요.
진출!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 선수들이 2회 연속 오버워치 월드컵 결승 진출이 성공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수 있게 되네요.
와.